우리 찬양 시간에 매번 이렇게 같이 은혜를 나눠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박수 합시다. 아주 이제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목소리도 좋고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우리 뇌가 있는데, 우리 인간의 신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뇌 아닙니까? 뇌. 뇌가 있는데 뇌 중에서 여러분은 한 몇 프로를 쓰고 있다고 보십니까? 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기 뇌를 몇 프로 쓰는 것 같아요?
5%.
5%. 또 0.1%.
0.1.
또 3%. 나는 내 뇌를 그저 다 100% 가동해서 쓴다. 그러시는 거 없어요? 아마 학자들마다 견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뭐 많이 쓴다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아주 극단적으로 아인슈타인 같은 분도 0.3%네 0.1%밖에 쓰지 않았는데도 그렇게 천재적인 기능을 발휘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뭐 학자들의 그 주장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것인데, 분명한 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뇌 중에 대부분은 그냥 사장을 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죠? 뇌를 더 활성화해서 더 많이 잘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 우리에게는. 예? 우리가 이제 가끔 영어도 이렇게 공부하잖아요. 언어를 공부하면 언어 뇌가 활성화돼서 뇌에 참 좋다고 그러죠. 예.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능력 중에 몇 프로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능력을 가졌는데 그 능력 중에 나는 어느 정도를 쓰고 있다. 나는 내 능력을 100% 발휘하고 있다. 이런 분 있어요. 나는 내 능력을 거의 안 쓰고 있다. 그렇지 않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도 아마 우리는 많이 이렇게 쓰지 못하는 것이 사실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는데 그 능력을 다 발휘하지를 못하고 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렇다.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그 예 중에서 하나 달란트 비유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인데 그 재능 중에 어떤 사람은 그것을 묻어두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활용해서 조금 이윤을 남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많은 이윤을 남기는 사람이 있다 하는 달란트 비유가 있어요. 그 비유를 보면 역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달란트를 주셨는데 나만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있는데 그것을 십분 인생을 통해서 발휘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다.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신 이런 능력들을 될 수만 있다면 잘 발휘하면서 살았으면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설교의 주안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담대한 말 같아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그러한 경지에 이르고 있는 그런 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쓴 글입니다. 빌립보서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상황이 굉장히 어려울 때 쓰여진 서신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구절은 자기가 이제 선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많은데 자기 능력의 한계를 가졌어요. 재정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시기 바랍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걸 믿고 실천에 옮길 수만 있다면 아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십분 발휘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역량을 잘 발휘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말씀을 여러분 한번 잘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오늘 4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한번 찾아봅시다. 4장 10절 321쪽입니다. 4장 10절.
빌립보서 4장 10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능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것은 기쁨이라고 했어요. 기쁨. 주 안에서 기뻐하는 능력이라고 했어요. 왜 그런가? 여러분, 사람이 내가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자꾸 움츠려지면은 정말 할 수 없게 되는 것 같아요. 나는 힘이 없다, 능력이 없다, 가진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던 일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 할 수 있다, 내가 주 안에서 할 수 있다 하는 거죠. 근데 그 할 수 있다는 마음은 언제 생기냐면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할 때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지금 선교 현장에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또 스스로가 천막 짓는 일도 해가면서 그렇게 부족한 재정을 만들어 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 빌립보 교인들한테 어떻게 너네가 좀 선교 헌금을 모아줄 수 없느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실은 지금 굉장히 궁핍한 현장에 있는 것인데 그것을 기쁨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참으로 기뻐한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 왜 그러냐면 너희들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마음이 싹이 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분명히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성도들에게 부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도 선교 사역을 위해서 애를 쓰고 선교를 위해서 마음의 모든 것을 모아 주실 것을 내가 믿는다 하는 말이죠. 지난 목요일 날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에 저쪽에는 에어컨이 고장이 나가지고 AS 신청을 했는데 더운 여름에 얼마나 AS가 많은지 삼성 AS에 두 달이 걸려요. 두 달이. 진짜 두 달 정해진 날짜에 딱 왔어요. 그 에어컨 기사가. 그래가지고 날씨는 막 37도로 막 더운데 땀을 질질 흘려가면서 이렇게 부품을 교환하고 막 하는데 이 사람이 막 얼굴에 웃음을 띠고 기쁜 마음으로 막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음료수를 하나 이렇게 권하면서 물어봤어요. 아저씨 어떻게 이렇게 더운 날 짜증도 나고 힘들 텐데 그렇게 웃어가면서 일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목사님, 저도 왜 짜증이 안 나겠습니까? 저는 전화할 때 제일 두렵다는 거예요. 고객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지금 이제 약속된 날짜가 되어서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은 거의 뭐 100명 중에 90명 이상이 화부터 낸다고요. 아니 지금 내가 신청한 게 언젠데 이제 와가지고서는 여름 다 지나고 고친다고 하느냐. 짜증을 내고 막 소리를 크게 내고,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듣도 보도 못하던 욕을 막 한다고요. 그래서 전화하기가 막 두렵대. 전화번 <laughs> 이렇게 고객한테 전화할 때 나 지금 갑니다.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자기의 생각을 고쳐먹었대요. 이왕 할 거, 이왕 내가 하는 일을 기쁘고 즐겁게 하자. 그래서 웃게 되었다는 거예요. 일하면서 웃고 또 뭐 노래도 불러가면서 그렇게 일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 본받을 점이 있는 기사 선생님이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거는 우리가 기쁨을 갖게 되었을 때 능력이 발휘되는 거예요. 여러분 막 인상 쓰면서 우울하면서 하면은 그 일이 제대로 되겠어요? 나사 하나 빼먹을 수도 있고 말이죠. 예? 우리가 일을 할 때 기쁘고 즐겁게 일을 하게 되면은 그 일이 100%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리고, 우리가 신자들을 서로 대할 때도 기쁜 마음으로, 웃는 마음으로 웃으면서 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웃는 얼굴, 기쁜 마음에 대인관계도 좋아지는 거지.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주 안에서 기뻐하는 그 기뻐함이 이제 다시 싹이 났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될 줄 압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기뻐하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은 뭡니까? 자족하는 힘입니다.
자족하는 거. 이건 뭐예요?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내가 내 자신과 내 삶에 대해서 긍정을 하는 거예요. 기쁘고 기쁜 마음으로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자, 11절, 12절 읽어봅시다. 322쪽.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여러분, 하나 더 볼까요? 디모데전서 6장 6절부터 8절에 더 쉽게 얘기를 해줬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디모데전서 6장 6절부터 8절까지 341쪽. 자, 찾으셨어요? 다 같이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자족하는 마음, 이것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 우리 경건 생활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다. 그리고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하루 세끼 먹을 수 있다는 것, 입을 것이 있다는 것, 이걸 가지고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여기에 바로 우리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 말은 뭘 얘기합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때는 궁핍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주눅들거나 믿음의 사람이 낭망해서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궁핍하더라도 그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걸 믿고 그 궁핍함 속에서도 기뻐하면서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을 돌이켜보세요. 혹시 궁핍한 적이 있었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믿음의 원리에서는 궁핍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배부를 때 하나님을 멀리하게 돼요. 이게 인간의 그런 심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궁핍함을 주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 우리는 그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요즘 제가 그 결혼식장에를 가보면 어제도 그동안 밀렸던 결혼들을 많이 시켜줘가지고 어제도 두 번이나 결혼식장을 갔어요. 근데 결혼식장 가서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 야, 우리나라 너무 먹을 거 많다. 그래서 결혼식장 가서 음식을 먹을 때는 저는 굉장히 조심을 합니다. 그리고 괜히 욕심 부리다가 탈나지 않을까. 너무 먹을 것이 많아. 우리나라가 참 이렇게 보면은 풍족하게 사는 나라. 근데 이렇게 먹을 것이 많다는 게 항상 좋은 것만 아니다 하는 것이죠. 예. 우리가 배부를 때 여수룬이 살찜에 발로 찼도다 하는 것처럼 배부를 때 오히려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하나님을 배격하고 교회를 떠나가는 경우가 많다. 다른 선진국들도 다 마찬가지. 어려울 때, 국가가 어려울 때, 힘들 때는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다가도 먹고 살만하면, 배가 부르면 하나님을 도외시하고 하나님을 떠나가는 그런 나라와 민족이 얼마나 많았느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 굉장히 궁핍한 상태입니다. 너무너무 어려운 상태입니다. 심지어는 감옥에까지 가고 죽을 고비를 넘기는 이런 상태에서 그는 그런 상황에서도 내가 기뻐하며 궁핍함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내가 가지고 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인생 살면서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의 어느 상황에 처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 수 있는 길을 우리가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당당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자족하는 힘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많이 있을 때 재물을 우상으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 재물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알아서 하나님을 위해서 쓰게 될 때 그것이 올바른 신앙의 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재물이 풍성하게 있다 그래도 결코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 재물이 왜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는지를 알고 그 재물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일, 그것을 찾아서 써야 할 것이고요. 가진 자로서 다른 사람을 업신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히려 자기의 가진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을 나의 사명으로 알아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반대로 궁핍에 처했을 때 우리는 주눅이 들지 말아야 됩니다. 경제 사정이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습니다. 나쁠 때, 어려울 때, 빚으로 고통을 당할 때 우리는 낙담하지 말고 어깨 펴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는 어느 정도 사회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워도 굶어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 다 생계보장을 해주지 않습니까? 또 의료보장도 해주고 있고요. 이런 나라가 많지 않은데 우리나라는 그런 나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궁핍하다고 해도 우리가 낙담할 것이 아니에요. 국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믿고 우리는 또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해서 세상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풍부와 궁핍 어느 곳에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모든 것에 자족하는 비결을 배워야 한다는 것이죠. 제 주변에 이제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항상 이렇게 농담 삼아 얘기하시는 말씀이, 야, 한 100만 원만 더 있으면 참 살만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되게 자기가 가진 것보다 조금만 더 있으면은 행복할 것 같죠. 근데 인간은 가지면 가질수록 또 더 가지고 싶은 것이 인간의 심리 아니겠어요. 그래서 자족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것에 대해서 자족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베풀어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인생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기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자는 거예요. 내 삶을 이끄는 힘은 하나님께서 나온다는 것이. 능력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그를 통해서 그 능력이 나에게 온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에게 달란트를 내게 주셨고 그 달란트를 이끌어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100% 발휘해서 인생을 즐겁고 기쁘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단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만나도 그 문제에 넘어지지 말고 그 문제에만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될 줄로 생각이 듭니다. 문제 해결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현대의 그 정주영 회장이 그 유명한 일화가 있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잖아요. 해봤어. 해봤냐고. 해보고 나서 얘기를 해. 사람들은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렇게 장애물이 있습니다. 얘기를 하지만은 그분은 항상 긍정적으로 해보자. 해봤어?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조선업을 처음 할 때에도 우리나라에 뭐 아무런 배 만드는 회사도 없고 준비가 안 돼 있을 때 정주영 회장이 그 돈을 빌리러 다른 나라에 갔을 때 너네가 무슨 능력으로 그걸 할 수 있느냐 했을 때 우리 한국 돈을 보여주면서 거북선 있는 걸 보여줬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전 우리 선조들이 이미 이렇게 배를 잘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또 이제 조수 간만에 차가 너무 차서 그 물막이 공사를 하기 어려울 때 많은 사람들이 너무 이거는 위험한 일입니다, 안 됩니다 했을 때에 큰 유조선 배를 가져다가 딱 막고서는 그 간척 사업을 했다는 일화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무한한 능력을 주셨는데 그것을 사장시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도 있고요, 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요, 또 우리의 뇌도 상당히 많은 분량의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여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안 된다, 낙담하고 우울하고 또 문제의식에 너무 휘말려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놀라운 삶을 실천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믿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앞으로의 생에도 어떤 문제가 와도 그 문제를 이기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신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우리는 당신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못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두려움과 장애물과 문제점들을 우리가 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어떠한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이런 믿음 가지고 항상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삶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